2025년 9월 17일 오늘 캐나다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0.25%포인트 인하하며 2.50%로 발표했습니다. 글로벌 금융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결정으로 평가됩니다. 자세한 소식 보도에 이어갑니다. 캐나다 중앙은행, 이른바 BoC가 예상대로 금리를 인하했습니다. 이번 조치로 기준금리는 종전 2.75%에서 2.50%로 내려갔습니다. 시장에서는 이미 고용 악화와 성장 둔화, 그리고 최근 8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1.9%로 예상치보다 낮게 나온 점 등을 근거로 인하 가능성을 크게 점쳐왔습니다. 결국 중앙은행은 경기 부양에 더 무게를 둔 것으로 풀이됩니다. 전문가들은 이번 인하가 단발성에 그치지 않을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. 로이터와 월스트리트저널은 연말까지 한두 차례 추가 인하가 뒤따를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이 같은 통화 완화 조치는 금융시장 전반에도 파급 효과가 예상됩니다. 캐나다 달러는 약세 압력을 받을 수 있고 주식과 부동산 등 위험자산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. 비트코인과 같은 글로벌 암호화폐에도 단기적으로 유동성 확대 기대감이 반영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. 캐나다의 금리 인하는 오늘 밤 예정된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결정과 맞물려 전 세계 금융시장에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. 코린이 코인 교실에서는 코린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경제뉴스, 코인 정보, 경제지표 등 다양하게 올려드릴 예정입니다. 구독과 알림을 해두시면 실시간 투자 대응이 가능합니다.